외국인의 한국 부동산 쇼핑, 인천이 최대 규모. 왜 인천이 최대 규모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부동산을 사들인 외국인 비중 역대 최고치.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가격 폭락으로 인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부동산을 싸게 매입한다는 부동산 쇼핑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2010년 이후 집계한 통계에서 지금이 가장 높은 비중으로 부동산 거품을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죽소서 개준다는 말이 어울리지는 않지만 다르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부동산 가격이 폭락일 때 적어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매입을 해야지 다른 나라 사람이 투자 목적으로 우리 국내 부동산을 매입하는 건 적절치 않는 상황은 틀림없습니다. 일본 엔화 폭락으로 일본으로 외국인들이 몰리는 것처럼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 폭락이 외국인에게는 아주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쌀 때 사야 된다는 것을 외국인들이 실행해서 줍줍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매년 늘어나는 외국인들의 한국 부동산 매입 비중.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부동산 쇼핑으로 부동산 매입 비중이 증가하는 것은 연도별 도표별을 보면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예, 알 수 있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외국인들이 상업용 부동산인 상가, 생숙은 살 수 있어도 주거용 부동산의 아파트 주택 같은 부동산은 쉽게 살 수 없도록 정책적으로 마련해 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의식주에서 주거는 안정된 부동산 가격을 유지해야 우리가 고통받지 않는 겁니다. 참고로 저희 회사에서 부동산 때문에 컨설팅 받는 고객에게 늘 하는 조언은 부동산은 불경기 때 매입하라고 얘기합니다. 주택이나 상가, 수익성 부동산 같은 부동산도 똑같은 부동산인데 왜 비쌀 때 부동산을 매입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이유는 뻔합니다. 남들이 사니까 샀던 겁니다. 본인만 안 사면 뭔가 손해보는 느낌, 이런 느낌의 공증심리가 작용했던 거죠. 예? 이때가 사실 초보자들이 묻지마 투자를 해서 부동산이 가장 잘 팔렸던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부동산을 매입했다간 손해보기 십상입니다. 남들 안 살 때, 응?
부동산 남들이 안 살 때, 그때가 부동산 폭망일 때거든요. 이때가 부동산 매입을 해야 손해를 안 보거나 거의 안 보거나 보더라도 호황기 때 사는 것보다 거의 손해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 투자하는 게 맞고요. 투자라고 말씀드리면 그렇지만은 뭐 어떻습니까? 뭐 투자든 뭐 매입이든 간에, 그죠? 근데 이거를 외국인이 알고 우리나라 부동산을 사는 걸 보니까 제가 조금 짜증이 나는 겁니다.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인천이 가장 높았어요. 인천은 왜 높았을까요? 간단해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부동산 중 인천 지역이 매입이 가장 높은 이유는 아무래도 송도, 청라가 인천공항과 가깝다는 지리적 이점 때문에 외국인에게 좋은 먹잇감이라고 생각해서 인천 지역이 높은 겁니다. 또 송도, 청라 지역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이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죠. 과거 제주도는 중국인이 땅을 모조리 사놔서 가격 폭등이 심했던 지역이었지만 지금 썰렁합니다. 그러나 제주가 4년째 연속 외국인들의 부동산 매입이 증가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기억은 좀 해놓으세요. 그렇다고 뭐 폭등하고 이런 게 아니라 싸니까 이 쌀 때 사자 이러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4년째 계속 증가하고 있답니다. 그게 싼 부동산 제주도 땅을 살려고요. 외국인 매매가 활성화된 지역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외국인이 매입한 부동산의 신고 거래 비중이 높다는 말이 뭘까요? 부동산을 비싸게 샀다는 얘기예요. 그럼 비싸게 샀다는 얘기는 좋은 게 아니냐라고 반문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맞아요. 당장은 좋지만 나중에 외국인들의 부동산 투자로 가격이 치솟으면 결국에는 그 부작용을 내국인이 떠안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지 않다는 얘기 말씀드리고, 어느 정도 완만한 선은 이루어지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이런 현상이 지속이 된다면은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외국인은 한국 부동산 시장이 폭락과 폭등이 심한, 그런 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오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예, 그 얘기 맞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이 쌀 때 돈 조금 더 주고라도 매입을 하는 겁니다. 좀 비싸더라도.
그래도 그게 싸게 사는 거니까요. 부동산 가격은 완만하게 상승해서 올라가거나 일정한 가격으로 유지가 되어야지 이게 바람직한 현상인데, 근데 그에 반해 급격하게 상승하거나 오르거나 또는 뭐 급격하게 하락해서 뭐 떨어지면 부동산 시장은 경험 많은 부동산 선수들에게 돈 버는 기회장으로 되는 겁니다. 예? 반대로 열심히 일만 해서 부동산 대해 모르는 사람이 부동산을 매입하면 항상 거품 때, 폭등 때, 또 거품 때 거품이 잔뜩 꼈을 때 매입을 하니까 망하는 사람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 초보자들은 부동산 호경기 때가 안전하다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따라서 부동산 폭등, 폭락은 사회적으로도 가장 좋지 않는 부동산 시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저희한테 컨설팅을 받는 상담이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지금 어떤 물건을 매입하려는데 사도 되는지 타이밍을 묻는 그런 상담을 받는 고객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떤 부동산을 매입하기에 앞서 투자 가치가 있는 부동산인지 가치 분석에 대해서 상담받는 고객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컨설팅 하다 보면은 결국 둘 다 연결이 되는 게 이 부동산이더라고요. 자, 오늘은 외국인들의 한국 부동산 쇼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